공복에 한 알씩 먹으면 오래 산대요. 장수한다고 합니다. 미끄럼틀 타듯이 이렇게 스르륵 짠득짠득 소리 들리세요? 짠득. <laughs> 쉬엔비 예뻐져요. 쉬엔비 매일 예뻐지는 쉬엔비 국내 어부 뽀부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많이 언급됐던 계란을 삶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제가 또 영상을 켰는데요. 그 전에 저희가 학회를 나가거나 회사 출근했을 때 저희 직원들께 가끔씩 계란을 삶아서 하나씩 드린 적이 있는데 너무너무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저보러 계란 삶는 법을 촬영을 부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계란 삶는 방법을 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리얼리티를 위해 실제로 사용하는 냄비를 가지고 왔고요. 저는 이렇게 손잡이 있는 냄비를 사용해야 나중에 부을 때도 조금 편리해서 저는 정말 이 냄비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가스버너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보이시죠? 이 물이 먼저 계란이 푹 담가질 수 있도록 가득 물을 채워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란이 푹 담가질 수 있도록 물을 조금 가득 담아주시는 게 포인트시고요. 여기서 저의 꿀팁 첫 번째. 많은 분들이 물을 이렇게 담아놓고 계란을 그대로 끓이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담아서 한 15분에서 한 17분 이렇게 삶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물을 먼저 끓이세요. 팔팔. 꼭 팔팔 끓일 때까지 계란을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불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 부서에서 정말 많이 준비를 <laughs> 해주셨습니다. 제가 예전에 운동할 때도 아침을 사실은 많이 거르고 운동을 했었는데 빈속에 하다 보니까 위가 허기지고 운동을 할 때 힘이 별로 안 나더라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계란은 단백질이잖아요. 하루에 한 알, 두 알 먹으면 운동할 때도 힘이 나고 하는데 회사 와서도 아침에 출근하기 바쁘시잖아요. 헤비하게 빵을 먹기도 좀 그렇고 계란 밥을 또 챙겨 먹기도 그래서 저는 이제 회사를 입사하고 나서부터 계란을 먹었습니다. 지금 만 5년 차 계란을 먹고 있습니다. 근데 또 네이땡 선생님이 하루에 계란을 아침에 공복에 한 알씩 먹으면 오래 산대요. 장수한다고 합니다. 꼭 드세요, 여러분. 자, 이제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꿀팁 2! 이거는 제가 집에서 정말 쓰는 주걱을 가지고 왔고요. 집에 혹시 주걱이 없으시면 국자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집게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숟가락으로 하셔도 되는데 처음에 이제 물이 팔팔팔팔 지금 끓고 있으면 이렇게 계란을 바로 넣으면은 너무 뜨거워요. 그래서 아 뜨거워 하면서 얘를 놓칩니다. 그러면 냄비랑 계란이 만나서 깨져요. 그러면은 그 아까운 계란 흰자가 토록 다 나와가지고 못 먹잖아요. 그래서 저의 꿀팁은 이 국자로 이렇게 살짝 누릅니다.
미끄럼 타듯이, 미끄럼틀 타듯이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자, 넣습니다. 요렇게 최대한 빠르게 넣어주세요. 두 개씩. 자, 딱 10개 한번 삶아볼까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리얼리티를 위해 정말 제가 쓰는 스탑워치를 갖고 왔고요. 왕란일 때 7분 30초, 특란일 때 7분 20초, 대란일 때 7분 15초 정도를 딱 삶아주시면 아주 맛있고 아주 촉촉한 반숙란이 됩니다. 자, 이제 8, 9, 10. 이제 띠디디딕 할 거예요. 1, 2, 1, 띠딕 띠디딕. 자, 정지를 눌러주신 다음에 일단 제가 아까 주걱으로 이렇게 미끄럼 타듯이 사르르르 하면은 계란이 안 깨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간혹가다 계란이 여기서 깨진 게 아니고 깨져 있는 계란이 살짝 들어가면은 이렇게 흰 색깔 여기 살짝 나오는데, 던졌을 때 팍 깨졌을 때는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조금 깨져 있는 계란은 그냥 이렇게 걷지 말고 이제 바로 물을 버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회사에서 찍어서 그렇지만 이거는 그냥 싱크대에서 물 버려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뜨거운 물을 다 버려주십니다. 이렇게 뜨거운 물을 다 버려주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서 꿀팁 세 번째, 저희가 찬물을 빠르게 부어주셔야 돼요. 그냥 이대로 바로 냅두고 알을 까면은 껍질이 잘 안 벗겨지세요. 그래서 그냥 싱크대에서 찬물 쫙 틀어가지고 빠르게 싱크대 물 탁 틀어놓으신 다음에 찬물 팍 부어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여기가 조금 열악해서 제가 찬물을 준비해 왔고요. 또 버려주시면 완성! 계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런 것도 해보네요. <laughs> 자, 근데 뭐 사실 이거는 생 계란이고요. 이건 삶은 계란인데 모르겠죠? <laughs> 근데 제가 음식을 만든 건 아니라서. 자, 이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잘 까는 꿀팁 네 번째. 계란을 일단 지금 한번 탕탕탕 깨가지고 이렇게 금이 이제 갔잖아요. 근데 이거를 최대한 많이 가게. 네, 요렇게 살짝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찬물에다가 한번 팍 담갔다가 순간적으로 빼면은 더 잘 까지기는 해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잘 깔려면은 많이 상처를 주고 까시면 됩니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피디님 작가님이 계란을 또 맛있는 걸 준비했어요. 저 김 보이시죠? 김. 진짜 뜨겁거든요. 이때 먹어야 진짜 맛있습니다. 일단 계란의 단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사실 이렇게 삶으면 소금 사치입니다. 뭐 케찹, 뭐 소스 다 사치입니다. 그냥 이것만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계란을 잘 깔 수 있게끔 뭐 소금을 넣고 식초를 넣고 삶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그냥 진짜 저 아무것도 안 쓰고 물하고 계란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너무 맛있어요. 짠득짠득 소리 들리세요? 짠득. <laughs> 이상입니다. <laughs> 제가 꿀팁을 드리기는 했는데 사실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방법이어서 꼭 한번 시도해보시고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맛이 어떠셨는지 후기를 조금 밑에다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저희 PD님 작가님이 그 후기를 보고 아마 뭐 커피를 드리거나 뭐 이런 거 하겠죠? <laughs> 그런 얘기는 없었지만 제가 또 한번 질러봤습니다. 해주실 거죠, PD님? <laughs> 네, 하셔야죠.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빨리 와서 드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세요.
네.
빨리 너도.
와, 계란이다.
아, 이거 직접 삶은 거예요?
네.
오.
자, 일단 드셔보세요.
계란이 진짜 커요. 이게 무슨 란이에요?
이게 특란. 이게 뜨거울 때 드셔야 돼요.
근데 이게 그냥 막 까도 진짜 잘 까져요. 혹시 아까 몰래 소금 넣으신 거 아니에요?
안 넣었습니다.
식초 넣으신 거 아니에요?
안 넣었어요.
<laughs>
소금, 식초는 사치다.
떨리나 본데요? 감독님 많이 떨었네요?
손을 덜덜 떨고.
아니, 뜨거워가지고.
잘 까지는 계란을 이렇게 깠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와,
하나 더 주세요.
내일 먹겠다, 내일 먹겠어.
하나 더 주세요. 잘 깠다. 또 서현대리처럼 뽀샤시하네, 뽀샤시.
네.
이 막을 살짝 걷어서 올려서 까면은 정말 괜찮은데 이걸 막 까니까 그러잖아.
음,
지금 여기 이상하고 여기 잘 까져. 이렇게 까라고요. 계란을 이렇게 마기를 탁 벗겨내듯이.
음, 감사합니다.
응? 제가 또 계란 박사, 김 박사.
어, 감사합니다.
랩하는
이렇게 보이 부장님이 삶으신 계란 맛있으셨어요?
저도 대본 주세요.
흰자는 탱글탱글, 노른자는 촉촉. 보이 부장님이 삶으신 계란 맛있으셨어요?
네. 아니 맛있었는데 맛있다고 하는 건데.
긴장 긴장.
아, 쑥스러워.
얼굴 빨개요.
맛있었어요.
네, 정말 맛있었고요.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하고 싶어요.
오, 역시.